하루_명언공부 10월 29일입니다. 적불상능이라고 하는 네 글자 소개합니다. 줄곧 사이가 좋지 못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네 글자입니다. 후한서 오한전에 나오는 이 이야기 들려드립니다. 왕망이 세운 신나라가 갖은 모순과 폐단으로 불과 10년 만에 무너졌습니다. 신나라는 서한을 멸망시키고 세운 왕망이 세운 나라죠. 그러자 각지에서 봉기가 일어났고 한나라 황실의 혈통인 유현도 한나라 황실의 부흥을 외치면서 일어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점쟁이 출신의 왕랑이란 자도 나도 한나라 왕조의 후손이다 라고 사칭하면서 한단을 기반으로 황제로 자칭을 했습니다. 이에 유현은 사궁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서 왕랑을 공격하게 합니다. 사궁의 공격이 지지부진해지자 유현은 유수를 보내 지원하게 해서 한단을 점령합니다. 그런데 사궁과 유수는 지금까지 줄곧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사궁은 툭하면 유수를 공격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사람의 군대가 함께 한단에 주둔하게 되었으니 뭔 일이 벌어질 판이었죠. 사궁은 유수를 깔보았고 유수는 차분히 기회를 기다렸습니다. 사궁의 아내가 이런 상황을 간파하고는요, 사궁에게 유수에 대해서 미리 방비하라고 충고를 합니다. 하지만 사궁은 아내의 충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 뒤 유수는 사궁에게 함께 봉기군을 공격하자고 제안했고, 사궁은 별 생각 없이 이 제안에 응했다가 참패를 당하고는 끝내 피살당하고 말았습니다. 사궁은 유수가 벌인 허허실실 계략에 말렸던 겁니다. 적불상능은요, 도저히 화해할 수 없는 오랫동안 반목해온 사이를 가리킵니다. 이런 사이라면은 경계의 끈을 늦추어서는 안 되겠죠. 유수는 그 이후 한나라를 재건해가지고 동한의 최초의 황제인 광무제로 즉위합니다. 적불상능이었습니다. 중국사의 오늘 89년 10월 29일 동한 화제 때 일입니다. 당시 태후였던 두 태후의 오라비 두헌이 대장군에 임명됨으로써 두씨 외척 세력의 기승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동한시대의 외척 발호의 시작이었습니다.